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철 박사 통통통입니다. 자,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 우리나라의 지금 부동산이 지금 일반 부동산하고 달라서 상업용 또 물류센터 부동산 지금 지방권으로 좀 핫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 인구가 전체 물동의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데요. 또 인구 서울, 경기도, 인천 이분의 일입니다. 근데 최근에 뭐 영남권이 확장되고 부산, 대구, 경북 쪽으로 해서 지금 충청권 우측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구 분포와 영남권 물류센터 증가 흐름 한번 조-, 종합적으로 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요즘 인구 분포 중에 여러분들 이제 우리나라 인구 상황 한번 좀 볼까요? 서울, 경기도, 인천 오천백육십이만 명 중에 서울, 경기도 인구가 거의 한 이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우선 인구 분포 제가 파악해 보면요. 여기서 한번 종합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수도권 인구 최고 서울의 인구가 거의 한 십만, 이십만 줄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구백오십만 명 정도 살고 있고요. 서울의 인구가 외곽으로 나왔죠. 최근에 부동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경기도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천삼백오십육만, 인천은 삼백만에서 좀 줄어서 이백구십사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 중에 전체 오천백육십이만 중에 이천육백이만 명이 지금 수도권에 있고요. 참고로 이제 인구는 과반수지만은 수도권의 물동량, 특히 이제 물류센터의 규모의 한 육십오 퍼센트가 여기 지금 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부산 쪽, 영, 그 영남권 그쪽도 지금 물류센터는 현재 십오 퍼센트지만 계속 지금 물류센터가 지금 투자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참고로 이제 인구 분포를 얘기하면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수도권 인구 중에 대표적으로 빅 파이브 한번 갖고 왔습니다. 가장 많은 게 송파구 육십오만, 강서구 오십칠만, 강남구 오십삼만, 노원구 오십일만, 관악구 사십팔만. 자, 서울의 이십오 구 인구 중에 빅 파이브입니다. 그럼 경기도는 어느 정도 규모일까요? 백만 넘는 인구가 많습니다. 천삼백오십육만 중에 수원시 백십팔만, 고양시 백팔만, 용인 백칠 점 팔만, 그 다음에 나머지 성남이 구십삼, 화성이 팔십팔만. 그래서 여기 빅 파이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영남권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영남권에 보면 대구가 이백삼십팔, 경북 이백육십이, 경남 삼백삼십일, 부산이 삼백삼십오만. 그러니까 이제 영남권에 있는 모든 네 개를 합치니까요, 천백육십팔만 명이다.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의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 지역에, 부산 쪽에는 이제 항만과 공항이 있다 보니까요, 부산 해상 물동량, 항공 물동량 계속 좀 늘어나겠죠. 그래서 그 위에 이제 인구 분포 상황을 보면은 대표적으로 충북 백오십구만, 충남 이백십일만, 그 다음에 전북 백칠십팔만, 전남 백팔십삼만이고요. 그 외에 대도시, 시를 보면은 대전시 백사십오만, 세종 삼십칠만, 광주 백사십사만, 제주 육십칠만, 울산시 백십이만, 강원도 백오십삼만. 그래서 이거 전체 인구의 분포도를 여러분들 참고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인구 분포 중에 지금 왜 영남권 쪽으로 지금 물류센터가 많이 들어설 거예요? 또는 충청권 쪽에도 왜 들어설 거예요? 자, 도심 중심형에서 네트워크 확산형으로 해갖고 최근에 충청권의 새벽 배송 경쟁, 아마 지금 마켓컬리도 진출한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올해 안에 오아시스도 계속 물류센터 거점 확장성을 계속 좀 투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 박 피디님한테 우리나라의 물류센터에서 가장 땅 면적이 많은 기업이 어디일 것 같아요? 물건 주문하면 가장 많이 빨리 갖다 주고 쿠팡이겠죠.
음, 쿠팡.
자, 쿠팡이 지금 삼월 이십사일 데이터 보니까요. 지금 대구시 달성군 대구 국가산업단지 쿠팡 대구 첨단물류센터 준공식을 좀 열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들 연면적이 무려, 무려 삼십삼만 해배니까 십만 평 규모, 국내 단일 물류시설로 최대 가장 큰 물류센터를 지금 대구 에프씨에 갔고요. 이천십구 년 오월에 최초로 설계해서 이십 년 이월에 착공해 갖고 이십일 년 십이월 준공 승인을 받아갖고 아마 이제 올해 사월부터, 사월 말부터 이제 테스트 들어가면은 이천이십삼 년 본격적으로 이제 운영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막 쿠팡은 워낙 전국의 대형 물류센터를 많이 짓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경북 김천, 경남 함양, 부산 지역 총 삼천구백이십억을 투자해갖고 지금 물류센터 계속 확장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기업 중에 온라인 기업 중에 지금 가장 물류센터가 전국 거점으로 많은 게 쿠팡이 아닌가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에스에스지 슥닷컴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전국 단위 물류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서요. 부산시와 지금 스마트 물류센터 건립 위해서 업무 협약 지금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부산시에 이천이백억을 투자 방식으로 약 만 평의 부지를 사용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완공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역 거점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있지만은 광역 거점 쪽으로, 그래서 남부권 물류의 핵심 거점인 알디씨, Regional Distribution Center, 알디씨 센터를 계속 활용한다 해서 지금 광역 거점으로 전국의 주요 투자를 계속 진행 중에 있는 것이 지금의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이 상황 중에서 왜 기업들은 수도권과 영남권을 확장할까요? 제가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전체 인구의 이분의 일은 수도권에 있습니다. 자, 수도권에는 인천, 인천항만, 인천공항이 가깝다 보니까 해외에서 inbound, outbound, 우리가 이제 복합운송이라고 그러는데 중국에서 들어와서 화물이 배로 와서 항공으로 갈 수 있는 이쪽에 물동량이 집중돼 있고요. 또 하나는 평택항만이 있어갖고 중국에 관련된 모든 물동량, 이게 지금 수도권에 지금 집중되다 보니까 수도권 중심이 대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배가 들어오고 컨테이너가 들어오면은 부산에서 리드 타임, 다음 날에 무조건 수도권 진입하기 때문에 부산의 배후단지 재고 보관하면서 일정, 일수를 맞춰서 지금 수도권 쪽으로 계속 지금 컨테이너에서 물동량을 좀 싸주겠죠. 그래서 지금 했지만은 앞으로 부산에 대한 뭐 기대치도 많이 있겠지만은 부산이 해운, 항만, 항공 쪽에 이 모든 거점이 있다 보니까 앞으로 수도권 중심이 아니라 글로벌과 연결된 네트워크, 그래서 지금 부산 쪽이 계속 커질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방금 전에 설명드렸죠. 부산은 인구 삼백삼십오만 명, 그 다음에 대구 이백삼십팔만 명. 그러니까 도심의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대구, 칠곡, 부산 관련해서 수도권에 대해서 지금 아직까지 물류센터가 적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 지금 물동량이 서서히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최근 데이터 전국 물류센터의 총 면적을 한번 여러분 살펴보실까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을 보니까 약 삼천사백십이만 해배, 천삼십사만 평의 지금 전국의 물류센터 규모가 총 연면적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약 육십오 퍼센트는 지금 육백칠십삼만 평은 지금 서울, 경기도 있죠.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육십오 퍼센트가 진출되어 있고 나머지는 영남, 호남, 강원도 해갖고 충청권에서 이제 삼십오 퍼센트의 분포도가 있겠죠. 그 중에서 이제 영남권이 십오 퍼센트인 백오십칠만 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남권과 지금 호남권 보면은 이제 호남권은 인구가 좀 적지만은 분포도가 다른, 산업권이 다르기 때문에 또 항만은 부산 쪽이라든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부산의 빠른 배송, 장기 보관, 또 리드 타임의 어떤 단축, 이걸로 해서 지금 영남권 계속 물류센터가 확장하는 것으로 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여러분들 좀 정리하면요. 전체 물동량의 약 칠 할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항만과 공항을 연계한 도심 집중. 그래서 사실 저희 그 전에 이제 물류센터 통폐합 거점을 하면요. 가장 좋은 거는요. 물류 거점 중에 수도권의 삼백육십 도 방사형의 모든 뻗어나는 사통팔달이 가장 좋아요. 그렇지만은 인천 같은 경우는 하, 그 뭐 이게 공항 항만에 이제 쭉 뻗어나가고, 그다음에 평택은 쭉 뻗어나가고, 군산 같은 경우는 이제 한정돼 있고 하다 보니까 가장 좋은 거는 도심형의 인구 밀집도가 높으면서 수출 수입, 리드 타임 빠른 쪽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인천의 송도라든가 청라라든가 그런 거점 쪽으로 이제 많이 활성화시켰죠. 근데 부산 쪽도 점점 점점 부산을 중심으로 대구 거점까지 해서 거의 울산 관련된 쪽으로 지금 최근에 이제 매립도 한 거지만은 지금 물류 산업단지가 지금 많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도심 동선이 좋은 쪽으로 지금 물동량을 늘어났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물류센터에서 출고, 회전율이 높은 상품을 보관해서 나가는 걸 우리의 fulfillment center입니다. 자, fulfillment의 회전율 싸움과 또 출고가 나가면서 최종 고객, 개인이 되든 기업이 되든 비투비가 되든 비투씨까지 last mile delivery까지 갈 수 있는 이 부분과 그다음에 중간에 이제 도심형의 밀집도가 되어 있는 micro fulfillment center에 연계된, 이제 향후에 물류센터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기업들도 있지만요. 물류센터는 재고 보관, 그러니까 리얼과 버, 리얼과 버추얼의 세계예요. 그래서 재고도 보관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주문 즉시 그냥 집 앞으로 갖다 주는 이런 센터들이 좀 많이 생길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차세대의 미래형 물류센터들은 보관 일수, 보관 상품이 많은 게 아니라 고객들이 보면서 주문하고 보면서 가져가고 보면서 할 수 있는 모든 다 채널을 이용한 물류센터 쪽이 앞으로 주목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고객 지향적인 원스톱 서비스의 모든 것을 갖다가 다 받쳐주는 것이 차세대 물류센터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항상 방송에서 강조하지만요. 국내 domestic 시장에는 포화 한계가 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최근에 코로나 이 년 동안 묶이면서 해외 기업들이 지금 이제 supply chain management 에스씨엠이 공급망 관리가 다 지금 컨트롤은 안 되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reshoring으로 들어와서 국내에서 생산해서 해외 쪽으로 이제 수출 지향적인 이 어떤 기업의 방식도 참 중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거점으로 해서 모든 걸 갖다가 모아서 거기서 생산해서 이제 딜리버리 뿌려주는 이 시, 시장은 또 이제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에는 또는 생산 라인에는 채널 구조, 다양한 변화가 있으니까요. 이런 상황이 앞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몇 년 동안에 과거에 이제 글로벌화 국제화 이 부분이 코로나에 의해서 막혔고 그 전부터 보호무역주의라든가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전 세계의 비즈니스의 흐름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중심의 비중이 영남권, 충청권 이쪽으로 점점 shift한다. 이런 상황을 한번 좀 정리해봤습니다. 자, 조철 박사 통통통 항상 시청, 청취 감사드리면서 다음 방송에서도 물류부동산 관련 계속 한 번 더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면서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